반갑습니다. 오늘은 권세에 복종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집에는 부모의 권위가 있고 국가에는 국가의 권위가 있습니다. 학교에는 선생님의 권위가 있어야 하고 이것이 무너지게 될 때 교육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이 바로 서는 길, 국가가 평화로운 길, 학교 교육이 올바로 되는 길, 이것은 다 정당한 권위를 인정받을 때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권위주의는 배격해야 하겠지만 정당한 권위를 바로 세워주고 또 그 권위에 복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야 될 길이라 하는 것이 로마서 13장에서 바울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권위의 근거는 무엇이고 왜 그 권위에 복종해야 하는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위로부터 나오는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권위는 이러한 기초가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권력, 가정에서 부모의 권위, 학교에서 선생님의 권위, 사회에서 치안을 유지하는 경찰의 권위, 이 권위가 존중받고 그 권위를 따라주어야 분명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권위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데에 그 권위의 정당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받은 권세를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 바로 바울의 생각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권력을 가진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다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운 권세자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4절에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하나님이 때로는 악한 왕도 허락하고 그 악한 왕을 통해서 역사의 변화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대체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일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악한 왕도 허락해 주시는가? 왜 악한 일들을 그대로 방관하시는가? 참으로 이해 안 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우리 인간의 이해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할 수 없지만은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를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로마 정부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생각해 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세 번째, 우리의 하는 복종은 신앙 양심을 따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힘이 없어서 권세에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 양심에 따라서 복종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니라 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이나 세상 권력에 간섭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또 사랑의 힘으로 우리는 통제를 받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 12절에 말씀한 바대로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양심에 따라 위의 권세에 존중합니다. 위의 권세에 잘 따릅니다. 세상의 법을 따릅니다. 세금도 잘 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위의 권세를 양심에 따라 복종하고 사랑으로 모든 율법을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권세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